며느리 소정 씨는 시어머니 집에 얹혀 살며 하루하루를 편하게 보냈습니다. 집안일은 시어머니 몫이었고 자신은 늦잠을 자며 어머니가 하면 되죠라며 웃었죠. 이 집, 이제 제 집 같은데요? 하지만 시어머니 정옥 씨는 아무 말 없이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세월이 만들어준 인내 속에서 그녀는 모든 걸 알고 있었죠. 며느리가 집 서류를 뒤지는 것도, 아들이 아내 편만 드는 것도 그녀는 단 한 번도 소리를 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모든 걸 준비했습니다. 사람은 남의 집에 얹혀 살면 고마워해야지. 며느리는 결국 시어머니를 요양원으로 보내고 그 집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은행에서 날아온 한 통의 서류가 모든 걸 뒤집었죠. 집의 명의는 이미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정옥 씨가 떠나던 그날 모든 서류는 미리 정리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이제 며느리는 아무것도 없는 전세방에서 후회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조용한 시골집 마당에서 차 한 잔을 마십니다. 그 미소는 말하듯 합니다. 탐욕은 결국 자신을 삼키죠.